조용히 해, 임마. 나는 여전히 워너비 숄더를 할 수 없다. 내가 그렇게 쉽게 가르쳐줬는데. 자, 봐봐요. 봐봐요. 딴, 따다단, 따다. 이제 왜 어깨에서 오도독 소리 나요가 이제 좀 이해가 가요. 미안해요, 그때. 어깨에서 오도독 소리 난다고요? 오도독 소리가 왜 나죠? 제가 너무 생각을 못하고 그냥 막 너무 진도가 빠르다고. 이거 봐요. 나도 이제 나 오도독 소리. <laughs> 딴 따다단 따다단 따다단. 이거 안 된다고, 그 영상을 보고도 안 된다고 하는 건 솔직히 말할까요? 연습 부족이에요. 그렇게 쉽게 가르쳐 줄 수가 없었는데. 이렇게 대각선을 생각을 해보세요. 대각선으로 우린 갈 건데 이거 하나 기억해두고 딴 따다단 따다단 이거 한 번 더 기억해둘게요. 그다음에 합쳐요. 딴 따다단 따다단. 됐다. 폐에서 바람 소리 나요. 저 뭔지는 알 것 같은데 그래도 늑골 이렇게 잘 닫고서 한번 해봐요. 나 이제 교수님 안 할래. 나 이제 교수님 안 할래. 그럼 은퇴한 교수가 되는데요? 저는 교수를 한 적이 없는데. 헉! 언니 지금까지 어깨춤 안 되는데 어깨춤 성공했어요. 고마워요. 그래요. 이거 오늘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. 매일 연습했는데 아직도 못하겠어요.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보세요. 매일 연습을 했는지, 제가 알려준 대로 했는지. 자, 이거는 어려우면 나중에 추가하셔도 되는데 딴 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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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먼저 연습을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이게 좀 익숙해졌다. 그럼 그때 됐다. 채령이 나랑 결혼해줄래? 하는 거 봐서요. 이뻐 너. <laughs> 말로 해야지. 야, 말로 해야지.